안녕하십니까. 채수일농업티비의 채수일입니다. 이천이 년도 고추 재배에 대해서 좀 더 알기 쉽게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줄이고 압축해서 텃밭 하시는 분이라든가 또 전문적으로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언제든지 채수일의 농업티비의 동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농사 지을 수 있는 초간단 고추 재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표를 보시면서 함께 하겠습니다. 간편하고 알기 쉬운 고추 재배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밭 준비 및 정식이 필요하겠죠. 기비는 그 기비라고 하는 것은 기본으로 밑밭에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을 비료를 기비라고 합니다. 모든 밭에서 그 기준을 잡는 것은 십 아르, 즉 땅 삼백 평, 밭 삼백 평을 기준으로 해서 퇴비, 퇴비를 삼천 킬로그램에서 삼천오백 킬로그램 및 토양 산도 조절과 균형적인 양분 흡수를 위해서 소석회 그 백 킬로그램에서 이백 킬로그램와 마그네슘, 붕소 함량이 높은 그런 복합 비료를 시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것도 너무 어려, 어렵게 느끼신다면 우리 농부님들은 그 농협이라든가 시판상에서 고추 전용 비료가 있습니다. 그것을 사다가 뿌리시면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같이 한번 상의들 하시고요. 또 정식 및 정식, 정식으로 오월 오일 뭐 어린이날 오월 팔일 어버이날 그때쯤 되면 정, 그 밭에 그 정식으로 심는 것을 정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재식거리는 고추와 고추 사이의 재식거리입니다. 그래서 재식거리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, 이랑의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, 이랑이라고 하고 두둑이라고 하고 다 같은 말입니다. 그래서 이랑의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, 즉 더 높여도 된다는 거죠. 높이면 높일수록 배수 관리도 잘 될 것이고 가뭄에도 큰 그 이상이 없을 거고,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이랑은 높게 해 주십사 하는 것입니다. 어떤 작물이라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랑과 이랑과 이랑 사이에는 백이십 센티미터, 일 미터 이십이겠죠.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조성하는 것이 채광과 빛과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과실의 상품성 향상과 그 수확 또는 약제 등 방제에 아주 재배관리에 매우 유리합니다.
여기에서 보실 것은 그림으로 보시면 그 퇴비는 삼천에서 삼천오백, 여기서 특히 이제 보실 것은 이랑과 지금 현재 여기 요, 요죠? 이랑과 이랑 사이 그 밭에 두둑이죠. 두둑 첫과 첫 그 사이를 갖다 백이십 센티미터인데요. 이것도 사실은 조금 더 높여도 좋습니다. 넓혀도 좋고요. 큰 물에 큰 고기 나오듯이 넓히면 넓힐수록 매우 좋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요. 다음은 수분관리입니다. 수분관리에서는 정식 후 이, 삼 주는 뿌리 활착하고, 뿌리가 활착하고 환경에 적응하는 기간으로 수분 공급을 재배 환경에 따라 제한하며, 특히 하우스 재배 시 정식 초기 과다한 수분 공급은 고추의 웃자람과 냉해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정식 삼 내지 사 주 후 일 절, 이 절의 과실이 비대되고 가지 끝 및 그 꽃눈 분화가 왕성한 시기에 추비, 추가로 주는 비료를 시작함과 동시에 관수량, 물에, 물 주는 양을 늘려주시고요. 주기적으로 관수하는 것이 고온기에 낙화, 떨어, 꽃이 떨어진다거나 또는 석회결핍으로 인해서 그런 석회결핍 같은 그런 생리장애를 방지하고 수량성과 상품성 향상에 아주 필수적입니다. 그래서 하우스 재배 시에는 이 시기부터 주기적인 관수가 아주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주기적인 관수가 매우 중요하다. 아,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생리장애 발생이 그 예방할 수 있고, 점적 관수라든가 그 호수라든가 이런 것을 그 관수 시설을 잘 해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추비 관리입니다. 추비는 추가적으로 주는 비료를 추비라고 합니다. 정식 후에 추가적으로 주는 비료를 추비는 정식 삼, 사 주 후면 한 달 뒤면 과실의 비대 및 꽃눈 분화가 왕성해지는 시기에 시작하며 포기 사이, 고추와 고추 사이에 구멍을 뚫어서 시비하거나 영양제 등을 적정 농도로 희석하여 엽면 시비합니다. 엽면 시비라는 것은 잎이나 꽃이나 과실에 직접 그 분무기를 통해서 뿌려주는 것을 그 엽면 시비라고 하거든요. 그 일 차 시비 후 재배 환경 및 생육 상황에 따라서 이, 삼 주 간격으로 시비하며 그 착색이 시작되는 시점부터 그 칼륨 함량이, 즉 가리죠, 가리. 가리 함량이 높은 비료를 시비하는 것이 과일 비대 및 그 착색 품질 향상에 아주 매우 유리합니다. 관수가 어렵거나 가뭄이 지속될 경우에 추비를 시작하는 시점부터 추비 및 약제 방제와 별개로 칼슘제를 물과 단용으로 시작해서 일주일 간격으로다가 이, 삼 회 엽면 시비하면 석회결핍 및 낙화 등 생리장애 예방에 아주 매우 도움이 됩니다.
그 다음은 병충해 관리인데요. 어, 여기서 이렇게 그 고추의 주간과 주간 사이에 이렇게 그 잎재계통의 비료 같은 것을 주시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. 일단 칼슘의 경우에는 다른 성분과 결합, 결합력이 강하기 때문에 염을 형성 그 해서 염류 집적 및 독성을 나타낼 수 있, 있기 때문에 단용으로 시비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. 다음은 병충해 관리인데요. 그 병충해 관리에서는 최근 건조한 기후가 계속 지속되고 해충의 밀도가 증가로 인해서 기형과 등 상품성의 어떤 그 저하가 어 매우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방제가 매우 요구가 되는데, 특히 진딧물과 총채벌레의 경우 약제 내성이 아주 강하고 바이러스를 매개함으로 본포 및 주변 잡초의 그 약제 방제가 아주 필수적입니다. 그 약제 성분은 농약이죠. 화학제 방제에서 농약은 세 가지 이상의 약제를 교사용해서 돌아가면서 바꿔가면서 사용하는 것을 교라, 교살포라고 합니다. 그래서 교로, 교살포하면서 내성을 방지를 해야 되겠고요. 강우 전후, 장마라든가 이 비 오는 거, 비 오는 전후에 탄저병 전용 약제를 예방적으로 살포하시고 헛골에 부직포를 설치해서 탄저병 발생 및 전염을 방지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요즘은 티에스더블유브이 해갖고 토마토 반점 미조바이러스 같은 내병계 품종의 경우에도 초세가 떨어지거나 유목이 어렸을 때 그 고온 및 매개충의 밀도가 증가할 경우 소량으로다가 이 병이 발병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병주 병이 걸린 것들은 어 반드시 즉시 제거를 하고 약제 방제를 철저히 하는 것이 매우 어 좋습니다. 알기 쉽게 고추 재배 관리 요령을 저 나름대로 준비는 해봤습니다. 이러한 내용이 좀 빈약하지만 우리 고추 농사를 지시는 텃밭 농부님들 또는 전문 농부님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좀 더 힘들지만 고추 농사 잘 지셔서 풍년 농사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그리고 저희의 채수일 농업 티비가 조금이라도 농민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한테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십시오. 그래서 언제든지 같이 함께하고 찾아볼 수 있는 채수일 농업 티비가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